회사가 망하거나 기업회생에 들어갈 때 사모펀드가 끼어 있으면 언제나 문제가 커지기 마련인데요. 현재 벌어지고 있는 홈플러스 기업회생 사태에도 mbk 사모펀드가 끼어 있어서 난리가 난 상황이죠. 오늘은 대체 사모펀드가 뭐하는 회사인지, 뭐 때문에 항상 엄청 욕을 먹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모펀드는 보통 이렇게 돈을 벌고 있죠. 회사를 인수할 때 자기 돈은 적게 쓰고 대부분 인수할 회사의 자산을 담보로 빚을 내서 회사를 인수합니다. 그렇게 인수한 다음엔 회사의 자산을 하나하나 매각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매각한 돈으로 빚을 갚은 뒤 남은 돈은 자기가 챙깁니다. 또 회사에서 남긴 영업이익도 펀드 수익으로 챙기죠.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자기 건물을 팔아버렸으니 이제 임대료를 내면서 써야 하며 빚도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또한 회사의 투자는 줄어들고 대부분의 이익은 사모펀드로 빠져나가면서 운영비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가지 구조조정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회사의 매출은 줄고 부채는 많고 자산은 적어지면서 회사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회사가 망하기 전 사모펀드는 이제 팔만한 것 다 팔아치우고 내 주머니 두둑히 챙겼으니까 다시 회사를 매각해버리는 것이죠. 만약 매각이 안 되면 지분을 줄이거나 운영을 다른 쪽에 맡기고 천천히 발을 빼는 방식으로 exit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회사를 인수하는 이유가 회사에 적극 투자해서 회사를 키우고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라 팔 수 있는 거 다 팔고 최대한 회사를 풍비박산 내버린 뒤 두둑히 돈을 챙기고 튀어버리는 것이죠. MBK가 홈플러스에 한 것도 정확히 이런 방식이었는데요. 홈플러스 자산을 담보로 돈을 빌려 회사를 인수한 뒤 빚을 갚기 위해 알짜 점포와 물류센터 등 총 28곳을 매각했죠. 그리고 홈플러스 관련 펀드를 운영하며 무려 1조 원에 달하는 성과 보수를 챙겼습니다. 홈플러스는 어려워졌지만 대주주인 MBK는 이미 충분히 이익을 봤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이죠. 그래서 사모펀드가 관련이 있을 때마다 엄청난 욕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은 넓고 우리가 모르는 상식은 많습니다.